하나님 아버지, 오월 한 달 마지막 날을 맞이합니다. 지난 한 달을 지켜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나약하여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그리고 우리 안에 많은 죄의 유혹과 또 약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한 주일씩 연약함과 싸워 이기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전에 나와 기도하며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교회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열심을 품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사랑과 믿음과 거룩함을 지켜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받아주시고 은혜와 말씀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바알브올의 사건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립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바알브올의 사건, 우상 숭배자에 대한 처단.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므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비느하스의 분노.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을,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제사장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미디안에 대한 정복 명령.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아멘. 아, 저는 지난 월요일부터 어제까지 어, 타코마 제일연합감리교회 창립 사십 주년 말씀 집회라고 해서 아, 제가 다녀와서 새벽과 저녁 집회를 인도하고 왔습니다. 아, 주일날을 포함해서 보통 집회를 하는데 주일날은 음, 동탄 시온감리교회이자 칠보산 기도원을 인수해서 운영하고 있는 아, 그 하근수 목사님이 주일날을 인도하셨고 그 다음에 주간은 제가 인도하고 왔습니다. 아, 특징적인 것은 사십 주년 타코마 지역에 세워진 교회인데 교회는 뭐, 어, 한인타운 근처에 있어서 한 칠십여 명 이렇게 나오는 연합감리교회 교회입니다. 근데 새벽 기도회가 아, 삼십오 명 정도 나왔, 나옵니다. 매일 그렇게 새벽 기도회를 드린답니다. 어, 찬양단이 한 피아노, 키보드, 기타 두 대, 인도자, 같이 부르는 사람, 그래서 열 사람 정도가 찬양단이 매일 쓰고요. 아, 식사가 보통 아침 식사를 그냥 밥과 반찬이 아니라 요리들을 이렇게 쭉 해나왔습니다. 섬기는 사람이 그렇게 열심으로 섬기는 사람이 있어서, 어, 첫째 날은 제육볶음, 둘째 날 불락, 셋째 날 은대구 조림, 뭐 이 정도로 어, 나와요. 그 다음에 국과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나오고 먹는 사람이 열여섯 명입니다.
먹고 출근하고 저녁에 또 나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이렇게, 이런 교회가 세상에 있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 마을에 아니면 그 지역에 하나의 교회가 영적인 그러한 집회 장소이자 삶의 근거지이자 또 나눔의 장소이자 여러 가지 예배의 장소이기도 한 그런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참 아름답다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도 어, 교회가 부흥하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서 섬기고 봉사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함께 힘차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싯딤 지역에서 일어난 사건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싯딤이라고 하는 지역은 음, 이 가데스 바네아 지역에서 정탐을 보낸 다음에 에돔으로 이렇게 가로질러 가려고 했더니 에돔 사람들이 못 가겠다. 그래서 돌아서 이렇게 온 지역이 모압과 암몬 땅에 가까운 지역입니다. 싯딤에서 장막을 치고 거기에서 이제 정착하지 않고 임시 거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그런 진영을 갖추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까지 한 사십여 년을 왔잖아요. 그래서 종착점 가까운 지역입니다. 아, 지금은 모압과 암몬 지역에 있는 요단 동편, 그러니까 사해 동편 지역이 사막 지역이었지만, 아, 성서학자들에 의하면 이천 년 전에는 그, 어, 요단 강물이 굉장히 넓었고 지금 한 삼십 미터 정도 되지만, 아, 물이 창일할 때는 건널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이 있었고 수풀이 우거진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싯딤 지역까지만 와도 요단강의 물줄기를 볼 수 있고 큰 나무들을 볼 수 있고 비옥한 땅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풍요의 사, 사, 땅에 도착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가나안인데 가나안까지 에, 마지막 그 정착지 장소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기록한 것이 민수기 이십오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이 장 보면, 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이 싯딤에서 어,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가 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 첫 번째 장에서. 그러니까 모세가 죽고 진영이 거기 싯딤 지역에서 있은 다음에 여리고성을 점령해서 길갈이라고 하는 지역까지 첫 정착지에서 유월절 지키기 전까지 마지막 장소로 머물렀던 지역이 싯딤이라고 하는 지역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약속이 현실로 돌아오기 바로 직전입니다. 이제 전열을 가다듬고 그곳으로 가야 하는 시점인데 이스라엘 민족은 준비해야 할 그곳을 종착지로 여겨서 정착하기로 마음먹은 상태에 대한 상태의 징계를 오늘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걸음만 더 나아가려고 했을 때 머무르고 싶다라고 기도했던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꿰뚫어 보시고 머무르자마자 문제가 생기고 하나님의 징계가 시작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 것이 가장 큰 사단의 유혹 중에 하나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광야에서 태어나 정착해 본 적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광야에서 태어난 이세들이 대부분인 그들에게 이 비옥한 땅에 싯딤에서 머무르는 것은 긴장을 풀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모압 왕 발락과 거짓 선지자 발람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으로 나아가서 더, 어, 기골이, 기고, 어, 이 기개가 아주, 어, 강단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단은 우리에게 이 정도면 되었다라고 안정감을 줄 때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되었지. 그런데, 음, 신학자들은 말하기를, 그 성서에도 말하기를, 음, 끝까지 충성하는 것이 아니면 진정한 충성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순종과 일 퍼센트의 불순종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일 퍼센트의 불순종을 책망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경주를 완수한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마지막까지 경주로 인내하며 완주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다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러면 어느 순간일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작정 기도를 합니다. 백일 기도를 하였습니다. 일주일 금식 기도를 하였습니다. 성경을 요번에 작정하고 일독하였습니다. 성경을 완성하고 필독하였습니다. 아니면 내가 그래도 직분을 가졌습니다. 삼십 년 교회를 다녔습니다. 나는 모든 섬김에 막힘이 없습니다. 기도도 대표 기도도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 이 정도만 되었다가 우리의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목표, 그것이 우리의 진정의, 진정한 복으로 들어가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등산을 하잖아요.
등산하면 포기를 언제 제일 많이 포기합니까? 첫 번째 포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중간까지도 갈까 말까 중간에 돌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 고비가 넘겨져 있을 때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돌아오는 길이 많습니다. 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느 상황이 제일 위험하냐 하면 정상 밑에서 추락하는 사람이 사망률이 제일 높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높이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빙판길을 가던 자동차가 미끄러집니다. 그만큼 브레이크를 밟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 이 사고의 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clears throat> 마지막 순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한 모습을 보고 얼마나 많은 이런 절망의 순간, 낭떠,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그러한 이 모습을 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니면 영적인 빙판길을 달려서 걷잡을 수 없는 곳으로 나아가는 바로 유혹으로부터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싯딤에서 여인들의 유혹을 따라갔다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바알 신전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초청을 했어요. 이방인들이니까 초청을 해서 다 함께 에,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아니면 이, 어, 예배당 그 제사, 우상 숭배와 같이 음란한 모습으로 제사를 드렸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유혹하는 여인들, 조직적으로 마음을 빼앗으려고 했던 그들, 아니면 이방 풍요의 신들을 보면서 황홀해, 황홀해하고 그들을 마음속으로 아, 우리도 이런 땅에 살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유혹들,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그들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타락한 지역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지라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억지로 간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듯 주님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속에 이와 같이 안주하려고 하는 것에 책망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진노는 사 절에서 전염병으로 옮겨갑니다. 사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 지도자에게 명령을 합니다. 수령들을 잡아다가 지도자들을 잡아다가 태양을 향해서 목매달아 죽여라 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즉각적으로 수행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수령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전사들이요, 지금까지 나와 함께 살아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목매달아 죽일 수 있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가담한 사람을 체크해서 지도자만, 아주 핵심되는 사람만 아, 죽이라. 이 목매달아 죽이라고 하는 것은 창피를 주고 모범을 삼으려고 하는 것인데 그것은 아, 비판하지 않을 정도만 처단하라라고 모세가 약간 작게 생각해서 어, 징벌을 내리는 모습입니다. 신앙의 영웅도 과감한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과 같이 어떤 이만 사천 명이 죽을 때까지 말씀을 왜곡해 문제를 백성 모두의 탓으로 돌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음, 아론의 아들이 엘르아살이고 엘르아살의 아들이 비느하스입니다. 그러니까 아론의 손자, 제사장으로 선택된 아론 가문의 손자 비느하스가 등장하게 됩니다. 근데 이 제사장은 종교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사람이지요. 그래서 음, 시므리 미디안 백성 중 한 조상의 가문 수령과 고스비 여자 여인 미디안 여인을 창으로 찔러 죽이는 사건을 하자 에, 전염병이 멈추고 하나님의 징계가 멈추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신앙의 결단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 상황이 모멸, 모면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거기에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새롭게 전열을 가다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일을 결코 그냥 지나치지, 지나치는 법이 없습니다. 그것을 회개하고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서 십팔 절까지는 모세가 다시 명령을 내립니다. 이제는 미디안을 쳐야 되는데 하나님의 명령이 그냥 두 번은 멈출 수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과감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시행해 나가서 대적해 나갑니다. 이 명령은 삼십일 장에서 이행이 됩니다. 그래서 삼십일 장부터 삼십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여자들을 다 살려두는 것에 대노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없었습니다. 마치 이것이 그들이 다시 되살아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민수기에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이 이십오 장에서 주는 교훈 세 가지를 간단히 묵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실 속의 신앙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도 마귀의 사단의 궤계 앞에 건강한 사람은 없습니다. 신앙이 아무리 위대하고 아무리 오래 교회에 다녔고, 다녔고 지식이 많고 그 다음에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했어도 우리는 무너지기 쉬-, 쉬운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안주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주저주저하는 모세보다 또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깨닫고 행하는 비느하스처럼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영적인 승리의 과정입니다. 옳은 일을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렇게 약속을 향해서 나아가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셋째, 우리는 유혹과 그 다음에 많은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 살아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는 제사와 말씀, 기도 이 모든 것들이 새로워져야 하는데 날마다 말씀을 새롭게, 기도를 새롭게, 하나님을 새롭게 예배드리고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승리하는 인생, 마지막까지 영적인 이 모든 과정을 완수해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정도만 되었다고 생각하며 안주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숨을 돌리는 것이라 변명하며 그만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다시 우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현실의 유혹과 시험 속에서도 주님만을 따르며 순결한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의 거룩함을 위해 결단하며 행동하는 믿음의, 믿음의 용기를 주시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이 아침에 나와 기도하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